40세 이후 멀리해야 할 사람 5가지 유형. 항상 불평하는 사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불평은 전염되고 감사도 전염됩니다. 감사하는 사람 곁에 머무르세요. 남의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말이 가벼운 사람은 관계를 무겁게 만듭니다. 이익으로만 관계를 맺는 사람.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진심이 아닌 계산으로 맺어진 관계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말로 꿈을 꺾는 사람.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하나님은 언제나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나이도 상황도 그분에겐 제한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곁에 설 때 당신의 인생도 평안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